정약용은 18년 유배 생활 동안 수많은 사람의 말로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죠. 노후가 비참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첫째, 평생 누군가에게 의지하며 살았던 사람. 자식만 믿고 배우자만 믿고 친구만 믿다가 혼자 남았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둘째, 배움을 멈춘 사람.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새로운 것을 거부하고 과거 속에서만 살았습니다. 셋째, 당장 편한 것만 선택한 사람. 운동을 미루고 저축을 미루고 불편한 대화를 피하다가 노년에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넷째, 불평만 하며 산 사람. 세상 탓, 자식 탓, 남 탓만 하다가 주변 사람이 다 떠났습니다. 다섯째, 자기 성찰 없이 남만 판단한 사람. 자기 인생은 돌아보지 않고 남의 인생만 평가하다가 존경받지 못하는 노인이 됐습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노후는 갑자기 오지 않는다. 지금 습관이 그대로 이어진 결과다. 당신은 지금 어떤 습관을 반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기를, 후회 없기를, 존경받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다산의 인생학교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